이 세상에는 타인의 고통에 대해 연민이 부족하고 심지어 타인을 고문하는데 즐거움을 느끼는 사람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대개 자신의 이미지에 매우 신경을 쓰며 위장술에 능하며 심지어 매력적이기까지 합니다. 고아의 아버지로 세상에 잘 알려져 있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세상은 그를 칭찬하고 그에게 존경의 박수를 칩니다. 그는 고아들을 위해 자신이 얼마만큼 희생하고 헌신하는지 감동 있는 영화와 책을 출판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 영화와 책을 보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나라에서 선행상도 받았어요. 그 고아원은 유명해졌고 후원하고 방문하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그는 크리스찬입니다. 그는 사람들을 감동시키는 방법을 잘 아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고아들은 그에게 박수를 보내지 않았어요. 그는 고아들에게 성추행을 하고 후원금을 횡령하고 후원하는 사람들에게 가짜 편지를 쓰게 했어요. 자신이 유명해지기 위해서 고아들을 노래와 악기와 춤을 훈련해서 사람들 앞에서 공연을 하게 했어요. 그는 고아들에게 많은 고통과 아픔을 주었지만 그러나 세상은 그의 업적과 말을 믿었고 고아들의 목소리는 듣지 않았어요. 그는 참으로 위장술에 능한 사람이에요. 많은 크리스찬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가면을 쓰고 타인의 고통을 자기의 이익으로 삼고 있어요. 성경은 말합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